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오늘이 제가 영상 촬영하는 날이 입추예요.
입추. 이제 그럼요.
이제부터는 가을이 왔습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배피디님, 옛날 분들이 달력도 없고 뭣도 없고 그때 어떻게 절기를 만들었을까요?
네. 네. 자, 생각해 보세요.
네.
일기예보보다 가장 정확한 게 전국의 칠십 세 이상 어르신한테 몸이 쑤십니까?
몸, 몸. 응.
안 쑤십니까? 아, 쑤십니다.
<laughs> 그럼 비 오, 다음날 비 오는 <laughs> 아, 네, 어쨌든 이 절기가 정말 신기하게도 입추가 되면 그날부터는 저녁이 좀 선선해지고 정말 신비롭더라고요.
그럼 비 옵니다. 틀림없이 비 옵니다. 그렇죠. 네. 꺾여요.
음.
신비롭습니다. 자, 그럼 신비로운 요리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
네, 어, 오늘은 요맘때 이제 고구마를 캐기 전에 고구마 줄기라고 합니다.
고구마순, 줄기.
네, 우리는 별로 고구마 순이 너무 편하잖아요.
오.
고구마 순.
네네. 네.
근데 표준어로는 고구마 줄기. 네, 우리 양평이 형님이 또 직접 이거를 일일이 다 까서 주셨어요.
네?
아, 사랑합니다.
아.
<laughs> 네, 그래서 고구마 줄기 볶음 재료 보세요.
네. 자, 고구마 줄기.
요게 고구마 줄기인데 냉면 그릇에 가득 삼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네. 아, 네. 양파 반 개, 홍고추 두 개, 대파, 다진 마늘, 그리고 네, 멸치 스틱, 네, 포도씨유, 자, 홍게간장인가요?
멸치 스틱, 이거 우리 제가 얼마 전에 공부했던 거. 네. 네.
간장, 맵간장, 네, 들기름, 소금, 물.
이건 국간장, 들기름. 네.
아, 마지막에 자, 깨까지.
네. 깨 준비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물을 펄펄 끓여주세요.
네.
고구마 순을 한번 데쳐줄게요. 소금 반 큰술에서 한 큰술 소금 넣고
소금을 넣는 이유가 있나요? 네.
새파래지고 색깔이 예뻐지니까요. 네.
아, 네.
제가 두 번 씻은 거예요. 한 번만 데쳐서 한 번만 씻으려고. 이게 금방 익진 않아요. 요게 이제 보들보들해질 때까지만 삶아주시면 돼요.
네.
너무 오래 삶으면 색깔이 죽어요. 사 분 정도 하면 딱 좋아요.
사 분 정도.
네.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부러지면 안 되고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맞아요. 어. 네. 자, 다 됐나요?
네, 이렇게 아주 보들보들하게 다 익었거든요.
네.
바로 찬물에 샤워. 그래서 얼른 냉기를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냉기 싹 빼주시고 파래졌죠? 뭔가 익은 느낌이 나죠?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물기 빼주시면 돼요. 말랑말랑해졌죠? 이렇게.
네.
이렇게 삶아주시면 돼요. 데쳐주시면.
네.
네. 자, 이렇게 준비. 이렇게 해주시고 물기 좀 빼주시고 이제 재료 썰어볼게요. 자, 양파는 작은 거라서 반 개, 큰 거면 뭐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 개 넣으셔도 돼요. 고구마 줄거리보다는 약간 가늘게, 고구마 줄기가 주인공이니까 걔보다는 살짝 가늘게 썰기. 그리고 반 잘라서 손가락 한 두세 마디 정도 되게 채 썰을까 봐요. 고구마 줄거리랑 잘 섞이게. 뭐가 파고 뭐가 고구마 줄기인지 모르게. 대파가 오늘은 한 단에 삼천구백팔십 원이더라고요.
대파가 많이 내렸네요.
내리긴 했는데 그래도 한 단에 사천 원은 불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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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년 전만 해도 대파 한 단에 천이백팔십 원. 그리고 청양고추 있으면 좋거든요.
아, 그래.
청양고추를 하나, 한두 개 정도 넣으면 좋은데 이 빨간 고추가 청양고추보다 더 맵거든요. 그래서 너무 매우니까 이렇게 채 썰어서 넣을게요. 먹을 사람은 먹고 골라낼 사람은 골라내고.
음.
그래도 홍고추 하나 넣어주면은 파릇파릇한데 예쁘죠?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준비.
음.
그럼 이제 볶기만 하면 돼요. 볶을 때 국간장이랑 홍게간장 아니면 그냥 간장 약간 섞어서 하면 더 맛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고구마 줄거리가 특별한 맛은 없어요. 그래서 멸치를 같이 볶거나 전라도 지방에는 조개살이랑 같이 볶거나 소고기랑 같이 볶거나 그러면 좋아요.
조갯살, 조갯살 하면 진짜 맛있죠. 네, 맞아요. 네.
어, 자, 그러면 일단 식용유 살짝, 나중에 들기름도 넣을 거라서 너무 많이는 안 넣을게요. 고구마 줄거리 넣고, 이게 어느 정도 익었기 때문에 양파 그냥 같이 넣으셔도 돼요.
아, 그러겠네.
여기다가 이거 분말로 돼 있어서 이런 거 나물 볶을 때 이거 하나 넣으면은 완전 thank you.
음,
구매하신 분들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파가 살짝 반쯤 익어가면은 그때 간장 넣으면 좋아요. 간이 되는 것보다 겉에 살짝 묻어있을 때 우리는 짠맛을 더 빨리 느끼거든요.
음.
그래서 저염식을 하려면 막 처음부터 넣어서 졸이는 것보다는 나중에 넣어서 겉에 짠맛을 둘러주는 게 좀 더 좋아요. 음. 지금 양파가 반쯤 익었죠? 그럼 이제 국간장 반 큰술, 홍게간장 반 큰술. 만약에 이런 거 없으면 멸치액젓 있으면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다진 마늘. 깨끗하게 하얗게 볶고 싶은데 그러면 간장 말고 소금 간. 그 대신 거기다가 소금으로만 다 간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럴 땐 새우젓. 하얗게 하고 싶을 땐 새우젓. 저처럼 간장만 내고 싶을 때는 간장으로.
어, 네.
여기다가 이제 안 넣었던 거 대파, 그다음에 홍고추. 아무래도 빨강빨강한 거 들어가니까 훨씬 더 맛있어 보이네요.
진짜 예상이 좋아요.
음.
음.
간을 한번 봐주세요.
자, 대금이가.
어떠십니까?
음, 맛있죠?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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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은데?
간 맞아요? 딱 좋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다 됐고 이제 불 끄고 저 들기름 넣을게요. 음, 없으면 참기름 다 괜찮아요.
자,
그다음에 통깨로
활용 점깨.
활용 점깨 이렇게. 자, 이제 오늘의 검증단을 모셨습니다.
아, 검진다뇨?
함현진 마술사님하고 강기만 교수님을 모시고 정말 맛있는지.
<laughs> 우리, 자, 두 분 잠깐 나와보세요.
아, 냄새가 옆에 있는데
자, 여기 최고의 마술사.
네.
젓가락 가지고요, 이렇게.
어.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가서?
자, 이거 젓가락으로.
어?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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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뭐 이런 거. 아, 뭐 이런 거 합니다. 자,
자, 코에 들어갔다 나온 젓가락으로, 네.
<laughs>
고구마 줄거리, 네.
네, 고추 매워, 고추 매워. 감당이 될까요?
아,
<laughs>
음,
우리 강 교수님은 거짓말을 하지
뭐 그래?
우리 장교
못합니다.
아니 아니.
최고의.
네,
코에다 넣은 거를 또 먹으니까 더러워 죽겠네.
<laughs>
음, 저는 지금 아무것도 영문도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갑자기 끌려 나와서 먹고 있는데, 음,
어. 음, 갑자기. <laughs>
음,
어, 뭐지 이게? 이 아삭함이 왜, 왜 이런 거지?
그지. 그
왜 이렇게 아삭하지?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느낌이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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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 강 교수도 이제 여수 쪽이라 할머니나 엄마가
그쵸, 그쵸.
아, 굉장히 아삭하다.
해줬던 이 추억의 맛을 하고 있을 텐데.
아, 너무 아삭하네.
네, 맛있어요? 두 분 다?
그리고 이게 뭐 야채 먹듯이 이렇게 뭐 이렇게 상큼한 느낌이 계속
음, 그럼요,
네,
드네요.
그럼요.
네.
반찬이 아니라 정말 이거 특제 요리 같은 느낌.
너무 맛있다.
다음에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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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이제 우리 저 전진주 씨가 센터로 한번 서주시고, 우리 정밥지기 여러분 사랑합니다로 끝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해야 되니까 일로 와주시고, 자, 젓가락은 이제 좀 이따 밥 먹을 때 드시고.
자, 오늘은 저 대신 두 분이 내려놓으시고, 네, 마무리해 주세요.
<laughs> 네, 네, 정밥지기 여러분, 여름 이제 다 지났습니다. 건강 더 잘 챙기시고요. 고구마 줄거리 볶음도 꼭 해보세요. 자, 정밥지기 여러분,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최고. 진짜 맛있네요.
<laughs>